와, 팀장님, 이 차, 와, 죽이네요, 진짜.
음. <laughs>
리얼 우드라는 거잖아요, 이거.
맞아.
여기 스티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와, 너무 이쁘지. 하, 진짜 고급스럽다, 고급스러워.
around view에.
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차.
팀장님, 근데 number two는 여기 왜 탄 거예요? number one 정도 돼야 탈 수 있는 차 아니에요?
그치. 넘버 투 왜 탔냐면은 이유가 있어, 이유가. 지금부터 이제 가르쳐줄게. 잠깐만. 야, 잘 잔다, 잘 자. 역시 차가 좋으니까 없어 보이는 놈이 있어 보이네. 아, 미쳤다, 진짜. 내가 오늘 진짜로 특별하게 이제 태워줬다. 자, 넘버투님!
어, 네!
다 도착했어.
어, 벌써 도착했어?
<laughs>
와, 나 여기 잠깐 앉아, 나 방금 구름을 걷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어. 꿈꾸셨어요?
네.
와, 차가 좋으니까 진짜로 내리셔가지고 이제 어 내리셔.
어, 네. 어, 근데, 어.
아, 진짜 너무 아, 진짜. 어,
팀장님, 근데 어쩐 일로 오늘 구름을 달리는 차를 저를 태워줬어요?
이거 요새 손님 본다고 고생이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이런 차 한 번은 타봐야 되잖아.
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laughs> 데리고 왔죠.
아, 나 또 이 차 주신다는 줄 알고?
아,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 이게 최고급 세단이잖아.
네. 네.
이거 타고 너무
어, 잠깐, 잠시만요. 네, 여보세요. 아, 거기 도착하셨어요? 아, 네. 어, 정, 가보겠습니다.
어, 파이팅! 형님들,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없어 보이는 넘버투도 있어 보이게 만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가가요, 무려 일억 이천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주인들아 무지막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차선비가 꾸려서 정말로 suv 잘 관리를 해주셨더라고요. 자, 오늘 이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킹카 구독자 형님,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와!
자, 이제 연말 연시도 얼마 안 남았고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잖아요. 그래서 킹카가 오늘부터 또 연말 특가로 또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와.
오, 연말 특가로 해가지고 또 서비스 같은 거 없을까요?
어, 당연히 킹카는 준비했죠.
<laughs> 어떤 걸 준비해요?
자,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엔진오일 서비스, 탁송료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험료도 해주신다면서요?
아, 당연하죠. <laughs> 예!
<laughs> 거기는 또 없나요? <laughs> 자, 킹카에서요, 연말 연시와 또 크리스마스를 준비해서요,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물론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자, 우리 형님들의 성원에 힘입어서요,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데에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킹카 어셈블이라고 신규 채널이 생겼잖아요. 홍보 잠깐만 해주실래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조만간 진짜 제가 살 뻔한 기깔난 매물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네, 너무 길었죠. 자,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한 해도요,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할게요.
하시죠.
그렇죠.
자.
자, 소원성취 만수무강 만사형통. 감사합니다.
하나도 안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없어 보이는 넘버투도 있어 보이게 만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프리미엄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삼 점 팔, 삼 점 사 터보 엔진이 아니라요, 오 점 영 타우 엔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가격만 무려 일억 천구백팔십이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야, 이런 차량들은 감가가 어마무시하잖아요. 자, 가격 좋게 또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전차주님이요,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요, 진짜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자, 완풀 옵션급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삼 점 삼 터보 아니고요, 오 점 영 타우 엔진을 가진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법인 대표님이 이용하시던 차량으로요, 찐부자 형님들이 많이 탄다는 차량이잖아요. 뭐 삼 점 팔하고 연비를 비교했을 때는요, 공식 연비가 한 영 점 팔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만큼 완풀 옵션 G 구십 차량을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자, 짜세 나오게 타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와우, 너무 깔끔한데요. 얘가 주행거리가 한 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돌팀 현상 거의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깔끔해요. 진짜로 얌전하게 잘 타셨나봐요. 후드도요, 광빨 살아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눈깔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어댑티브 기능이 들어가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릴 역시 야, 너무나도 진짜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는데요. 그릴 부위도요, 광이 빵딱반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자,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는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와우, 진짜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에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연식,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관리 상태 끝장나는 차량입니다. 자, 가격은요, 기대해 보시면 좋을 가격으로 전국 최저가로 또 오늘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 오픈 꼭 듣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와, 이렇게 완벽할 수가 있다고요? 진짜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타이어 tread도요, 아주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요, 약간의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구 인치, 자, 스포터링 휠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요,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도어 쪽, 와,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 역시 쿼터까지요. 따봉. 와, 외판 상태는요, 정말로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잘 관리된 모습. 이런 부분에서 엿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전차주님이 이 차를 어떻게 대했는지 너무나도 퍼펙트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저 같아도 진짜 애지중지 탔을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전 승차감 좋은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오 점 영 원풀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또 ghost closing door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무스하게 잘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요, 한 백만 원짜리 시공을 해 놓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제네시스 지구공 오 점 영, 자, 에이더블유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지구공, 자, H트랙 사륜구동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 점 영 타우 엔진. 요새 이제 자연흡기 차량들이 거의 사라져가고 있잖아요. 진짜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쌌던 제네시스 지구공 오 점 영 차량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아주 넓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골프백 다섯 개는 실린다고 하더라고요. 자, 가니쉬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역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까지도 아주 깔끔한 모습의 제네시스 지구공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피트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깔끔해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흠집 하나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 쪽요, 와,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야, 여기 자세하게 보니까 칠은까지는 않았는데 미세한 문콕 하나 정도 보여지고 있네요. 자, 뒷도어 쪽도 아주 깔끔한 모습, 쿼터까지요. 따봉. 와우, 외관 상태는요 진짜로 깔끔해요. 자, 제가 계속 뭐 좋다고만 말씀을 드리는데 그만큼 좋기 때문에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애석하게도 단순 교환 품목이 두 개가 있네요. 자, 어디냐면요, 보조석 쪽 앞도어, 뒷도어가 교환이 돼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색이 있거나 뭐 잡음이 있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수리도 완벽하게 해놓으셨거든요. 자, ghost closing door도 동작 잘 되고 있고요. 자, 수리 상태는 아주 끝장나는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 품목이 들어갔기 때문에 시세보다요 아주 저렴하게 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겠죠. 자, 킹카에서요 아주 저렴한 금액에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야, 역시 오 점 영, 자, 타우 엔진 너무 정숙합니다. 그리고 실내는요 진짜 깜짝 놀랄 만큼이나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더라고요. 외관적이나 실내 상태 너무나도 완벽한 차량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이 열에요 탑승했는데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봐주실래요? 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당연히 없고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퀼팅이 들어가 있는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장인의 한 땀 한 땀, 야, 이런 스티치가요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야, 공간감은 끝장납니다. 야, 역시나 회장님 차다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석 모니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도요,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리얼 우드도요, 너무나도 고급스럽고요. 자, 이 열까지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전동 사이드 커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또 고품격 사운드, 렉시콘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뭐 스티커도 다 제거를 안 해놓으셨어요. 자, 그리고요, 또 이 차량의 자랑이잖아요. armrest 공간 미쳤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너무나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런 리얼 우드까지 해가지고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쓰리 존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좌석이 통풍 열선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대형 세단답게 컴포트 시트가 적용되어 있죠. 자, 이렇게 원터치로 rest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회장님 차잖아요. 또 이런 거 들어가 있어야지 좀, 아, 뽀대가 난다고 해야 되나요? 야, 너무나도 편안하게 또 여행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진짜 실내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armrest 안쪽 공간도요, 와, 이게 사용감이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와, 천장은 스웨이드 천장, 어, 너무 부드러워요. 거기다가 우리 형님 누님들 또 화장도 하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화장 거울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야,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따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도어 트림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야, 너무나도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이런 스티치 한번 봐주세요. 야, 장인이 한 땀 한 땀 이게 바느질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리얼 우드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전동 사이드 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입니다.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원터치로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차주님께서 또 이 백만 원 주고 또 썬팅을 새로 시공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하실 때 고품격 사운드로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오 점 영 타우 엔진의 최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사운드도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고급 나파 가죽 퀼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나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허벅지 받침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헤드레스트도 자동입니다. 자, 거기에 요추 받침 동작 잘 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체 자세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전자 파킹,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전동 telescopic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실내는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나도 고급스럽고요. 자, 이래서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타우 엔진을 가진 차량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차량 가격만 무려 일억 천구백팔십이만 원짜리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쪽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보조석 역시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와, 실내 천장 한번 봐주세요. 자, 스웨이드로 돼 있잖아요. 자, 너무나도 고급스럽고요. 솔직히 와, 진짜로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할 수가 없거든요. 천장에 좀 새까만 거 좀 묻어있고 그래야 되는데, 저 천장까지도요, 헤드라이닝 자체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자, 실내 상태는요, 그냥 깨끗해요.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뭐 끈끈이 묻어있거나 스티커 흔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리얼 우드 적용되어 있어서요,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운전하실 때 제반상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구만 구천백십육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이게 적용되어 있으면 보험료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감면이 가능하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이게 연결되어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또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 여름철에 완전 뜨거워지잖아요. 그럴 때는 차량 탑승 전에 자, 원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요. 공조장치 조작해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형님 누님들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제네시스 Connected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정품 미디어 창 연결되어 있고요. 또 터치가 가능합니다. 터치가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여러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여러 기능들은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시간 가는 줄 모르시고 아마 이용해 보실 것 같아요. 자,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됩니다. 또 이게 지원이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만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자, 칠십 점 이상이면 보험료 팔 퍼센트, 자, 백 점일 때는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에어 벤트에서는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도 너무나도 멋스러운 제네시스 지구십 차량이고요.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아주 잘 나옵니다. 자, 거기다 공기 청정 모드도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창문 갑자기 내려가신다고 해서 깜짝 놀라실 이유가 없습니다. 공기질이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요. 자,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자식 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역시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카메라 화질 역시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주차하실 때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자, around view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요, 위쪽으로는 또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썬루프 동작 상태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제네시스 지구십 오 점 영 차량도 썬루프 없는 차량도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지구십 차량입니다. 뭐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전차주님이 이 차량을 어떻게 대했는지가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정말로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모습이 느껴지는 제네시스 지구십 차량이고요. 최근에 수리한 내역을 보면 인젝터까지 다 교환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만큼이나 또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도 잘 돼 있는 제네시스 지구십 차량을요, 엄청나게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차량, 제일 좋은 차량, 자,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차량이었고요. 자, 옵션은 완풀 옵션급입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당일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신차 가격이 무려 일억 천구백팔십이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감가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팔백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어마무시하게 감가가 됐죠. 자, 엄청난 감가를 자랑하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그렇다고 해서 차량 상태가 나쁜 게 아닙니다. 너무나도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차 정말 좋아요. 전자 서스펜션. <laughs> 형들!